바바라의 춤, 시력 up up!
야호!
바텐더 한 잔 더.
부탁해 유라야. 이토마는 막아줘. 이토마는 막아줘. 일단 꽃은 오늘 강화할 거 없고요. 깃털에서 3개 정도 있습니다 지금. 일단 첫 번째, 여기에는 일단 방어력이 안 붙어있죠. 다행이에요. 원마만 피하면 된다. 원마만 피해서 공포랑 치확, 원충에 나눠서 잘 붙어주면은 아주 훌륭한 신학 성유물이 되겠죠. 다음, 방어력 붙어있잖아. 가둬진 거라뇨. 자, 사업. 일단 사업부터. <clears throat> 제발. 휴. 이거 약간 Hell and Heaven이다. 천당과 지옥입니다 이거. 아, 잠깐만, 들어오셨어. 큰일났다. 이토자님 들어오셨어요. 던파하다가 호다닥.
방어력만 안 붙으면 참, 참 좋은 성유물인데. 자, 가봅시다. 이토, 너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캐릭터야. 아우. <coughs> 아씨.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부숴버려!
칭찬의 비속어를 썼다고요? 아니요, 끝나고 나서 쓴 거죠, 이건. 끝나고 나도 모르게 나온 겁니다, 이건. <clears throat> 근데 잠깐, 새끼라고 한 적이 없는데요. 자, 다음. 아, 잠깐 진정 좀 할게요. 이거 포켓몬빵이 조금 느끼하네요. <clears throat> 다시.
곤충 싸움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 끝까지 싸우면서 땀과 눈물로 강한 짐승이 되는 게 바로 인생이지.
자, 여기는 <clears throat> 여기는 일단 방어력이 안 붙어 있어서 벌칙에 걸릴 일은 없어요. 자, 치유력이 실력으로. 아니, 새끼란 말이 없어요. 저거 봐. 던파. 던파 하시면 되는데. 그대로 던파하시면 되는데. 아야토 귀엽다고 했다고요? 어?
아라타키 천하제일의 이토가 왔다. <laughs>
아니, 이토 한번 칭찬했다고 지금 이런 결과가? 이토자 등장하자마자 성유물 강화 떡상. 이것이 던파의 힘인가? 던파가 미래다. 깡채 엔딩 가자고요? 어? 아니. 다음. 자, 다음 원충시계 사업부터 한번 확인합시다.
이토, 너의 배꼽은 세계 제1의 배꼽이다.
곤충 싸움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 끝까지 싸우면서 땀과 눈물로 더 강한 자신이 되는 게 바로 인생이지.
여기까지 노력한다고요?
제1의 이토가 왔다. <laughs>
다행히 이거는 HP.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자, 오늘의 어느새 마지막 오징어 나왔습니다. 브럼피 성배에 치확이랑 원마 다였거든요. 여기 치피가 딱 붙으면
곤충 싸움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 끝까지 싸우면서 땀과 눈물로 더 강한 자신이 되는 게 바로 인생이지.
이게 왜 진짜야? 이거 야할 수 없는 포잖아.
제1의 이토가 왔다. <laughs>
오케이. 일단 치확 한번 피했습니다. 나는 방어력 피해갈 거니까 한 번 더 피해주? 일단 치확 피했습니다. 자, 이제 치피 두 번 정도 붙어주면은 아주 예쁜 성배가 완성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치피 붙었죠?
에이.